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관세 협상 후에 일본 니케이 9%가 뛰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일본도 관세 협상 후에 주식시장이 붕괴되지 않을까라는 상당한 불안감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니케이가 9% 정도 뛰었다라는 사실. 일본의 수출주가 이 불확실성을 해소하고 사상 최고치를 찍었기 때문인데, 반면에 코스피가 조금 지금 3200선에선 3100선으로 박스권 안에 지금 갇혀 있습니다. 제자리 걸음으로 지금 잼잼 걸음 가고 있는데, 코스피 역시 한국도 관세 타결을 했지만 세제 개편 이슈가 여전히 발목을 잡고 있어서 앞으로 주식시장 상당 부분 어려워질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요. 일본 내에서는 수출 기업들의 감익 우려, 관세 협상 때문에 상당 부분 후폭풍을 맞을 것이라는 예상이 있었지만 결국 GDP 증가율이 시장 예상치를 웃도는 경제지표가 나왔어요. 역시 일본은 내수 시장의 거의 왕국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엄청난 내수 회전율이 좋기 때문에 수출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타격이 와도 내수로 커버칠 수 있는 그런 어떤 요소들이 많죠. 그래서 투자 심리에 온기가 번졌기 때문에 니케이 지수가 올라섰는데, 우리 코스피는 오늘도 3100선에서 지금 보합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한 700억 정도 지금 빼고 있네요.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가에 대한 어떤 이 방향성은 결국 세제 개편, 그리고 주식시장의 어떤 투명성, 배당이익에 대한 여러 가지 세제 개편 문제들이 어떤 식으로 풀릴지에 대한 어떤 방향성에 따라서 주식시장, 특별히 아파트 시장에 묶여있던 돈들이 다시 자본시장으로 흘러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대변화의 분수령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겠고요. 공통적으로 지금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은 거의 동조화되다시피 해서 빛과 그림자입니다. 주식시장이 움직이는 대로 자산시장, 아파트 시장도 고스란히 움직여 가고 있죠. 대장주들이 이렇게 빠지고 있어. 삼성전자 좀 빠졌습니다. SK하이닉스 1, 2%씩 지금 LG 에너지 솔루션까지 지금 빠져나가고 있는데, 아파트 시장도 똑같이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본시장과 자산시장 따로 분리할 필요가 없고, 부동산공화국이라는 어떤 그 이름 이제 서서히 증발하기 시작하고 해체하기 시작하고 있죠. 나홀로 부동산이 상승세를 구가했던 시대는 이제 가버렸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의 대장주의 하락세는 고스란히 아파트 시장의 대장주들 엄청난 하락세를 지금 불러오고 있고요. 압구정동 신현대 11차가 112억에서 90억, 무려 22억 5천 정도 20% 하락하는, 지난주에 모든 사람을 깜짝 놀라게 했던 그런 거래였죠. 거래도 거래가가 엄청나기 때문에 90억, 떨어져도 90억이야. 100억에 <laughs> 가까이 그렇게 찰랑찰랑 엄청난 수익을 지금 자랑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구현대 2차 역시도 127억에서 83억, 43억 5천 떨어졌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떨어져도 34%밖에 안 떨어졌대. 이거 비강남권에서 떨어져 버리면 이거 <laughs> 43억 하는 것도 없을 뿐만 아니라 이거 뭐 거의 나만 하지 않는 그런 어떤 가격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30% 선밖에 안 떨어졌다는 얘기죠. 어마무시한 거예요. 그만큼 지금 한국의 아파트 값이 얼마나 정말 엉망진창 거품위에 서 있는지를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죠. 한양 6차도 65억 하던 게 53억, 12억 하락해서 18% 정도 하락 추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역시 대장주들이 계속해서 하락 추이로 가고 있다는 걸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죠. 강남구 그렇고요. 강동구도 대장주 고덕그라시움 40억에서 27억, 지난주에 13억 하락하는 엄청나게 파이가 깨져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역시 고덕주공 9단지 15억에서 8억 4천, 7억 1천만 원 정도 45%, 여기는 거의 뭐 반토막에 가깝게 지금 깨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초구 대장주라 할 수 있는 래미안 원베일리 106억, 여기도 100억을 찍었네. 106억에서 참 내가 방송하는 나도 참 무색하다 이런 말들이. 87억 5천, 거의 뭐 20억 가까이 떨어졌지만 17%밖에 안 빠졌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다 거품이란 얘기야, 거품. 결국에 가서 실체 없는 자산 가치잖아. 뭔가 기술력에 근거한 것도 아니고 시장의 투명성에 의해서 객관적 가치를 뭔가 어느 정도 인정받은 것도 아니고 뭐 사인 간의 거래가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개인 간의 변심, 손절, 뭔가 매수세가 완전히 확 죽어버리면 이거 100억 하던 거 10억으로 떨어질 수 있고요. 5억으로 떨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만큼 아파트 시장의 가치는 굉장한 리스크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본시장하고 완전히 그 가치체계의 기준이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런 현상들을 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72억에서 60억, 래미안 원베일리도 대장주로서 12억 정도 하락하는 모습 보였고요. 성동구 트리마제 역시도 54억에서 38억, 16억 하락, 청구강변 35억에서 23억, 12억 정도 하락하는 모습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서울의 대장주들도 역시 확실하게 지금 떨어져 나가는 모습을 고스란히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의 대장주와 그리고 아파트 시장의 대장주는 확실히 그 가치면에서 아주 동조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마포구 역시도 마포자이 힐스테이트 라체하스가 9억 정도 하락, 27억에서 17억, 거의 10억 정도 빠졌죠. 그리고 8억 6천 하락하는 모습. 그러니까 서울의 핵심 지역에서 그만큼 올랐기 때문에 그 오른 가격들이 거품처럼 딱 걷어지게 되면 이게 이제 본전에서부터 출발하는 그런 어떤 스타트 지점이 될 수가 있겠는데 더 떨어져야죠. 여기서 만약에 이 하락세가 그쳐버린다면 오히려 뭐 집값 자체의 어떤 변동성 그렇게 크게 기대할 만한 그런 어떤 분기점은 되지 못한다는 사실. 그러니까 더 하락 추세를 보여야지 집값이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어떤 생각이 들 수가 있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어떤 하락세와 대비되는 최고가 순위가 나왔었죠. 서초구 거의 뭐 100억 육박하는 아크로리버파크 95억, 래미안 원베일리 92억, 래미안 퍼스티지 85억. 대부분 취소나 미등기 거래들이 즐비했었습니다. 가만히 디테일하게 뜯어보면 그 모든 실거래가가 굉장히 밑돌개기에 가까운, 뭔가 최고가를 찍기 위해서 작업이 이루어졌다는 얘기고요. 95억까지 쳐올리기 위해서는 일단 70억 밑돌 개고 빠지고, 80억 밑돌 개고 빠지고, 90억 밑돌 개고 빠지고, 이런 식으로 치고 빠지는 어떤 양상으로 계속 갔기 때문에 95억, 92억, 85억이라는 최고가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거 어찌 보면 좀 눈먼 외국인들이 와가지고 그냥 뭐 통 크게 한 방에 그냥 아크로리버파크나 래미안 원베일리나 래미안 퍼스티지 그냥 사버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외국인들 이 부동산 시장에서의 거래에 대한 확실한 어떤 규제가 지금 필요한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렇기 때문에 지금 국토부가 부동산 공시가격 현실화 계획 수정 방향 검토 연구 용역을 발주했다. 연구 용역을 발주했다는 건 지금 상당히 디테일하게 검토하고 있다는 얘기고, 이렇게 고가 아파트들 지금 뭐 자기들만의 리그 안에서 뭐 아파트 치고받고 하면서 뭐 단계적으로 엄청나게 지금 로켓포 쏘아 올리듯이 가격을 쏘아 올리고 있는데, 결국에 가서는 이제 현실화 계획, 보유세가 이제 늘어나게 된다는 얘기죠. 재산세와 종부세가 결국에 가서는 지금 69%의 이 현실화율이 75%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단기적으로는 75%까지만 높여도 이게 69%에서 75%는 6%밖에 안 되잖아. 그러니까 목표는 90%인데 지금 69%에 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75%까지만 높여도 일부 고가주택 세부담 상한까지는 보유세가 증가할 전망이어서 이런 터무니없는 거래는 나오지 않는다. 터무니없는 거래가 결국에 가서는 부동산 시장을 왜곡시켰고 가치를 거품끼게 했고, 결국에는 뭐 불투명한 어떤 사인 간의 거래가 이런 식으로 뭐 어마무시한 어떤 아파트 가치들을 들어 올렸기 때문에 이런 어떤 이 현실화율이 굉장히 절실하게 필요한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뭐 강남 50억 집 사면서 40억 빌리는 사람들이 뭐 태반인데 이거 거의 배보다 배꼽이 더 큰 대출 아닙니까? 규제 피한 대출, 집값 거품, 결국 법인을 동원해 가지고 우회적으로 대출을 받는다든지 뭐 여러 가지 어떤 이 편법을 쓰면서 자기 돈 10억 가지고 50억 집 사는데 40억을 빌린다는 얘기입니다. 이러니까 이게 말이 되냐. 결국에 가서는 집값 자체가 엄청나게 폭락을 하든지 거래량이 이렇게 확 죽어버리면 지금 8월 거래가 692건에 그칩니다. 지난달 거래는 2,900건에 그쳤어요. 12,000건 정도에 이르렀던 서울 거래가가 지금 2,000 그리고 600건으로 거래량이 확 줄고 있다니.
거래량이 줄면 당연히 거래가는 내려앉을 수밖에 없겠고, 8월달 서울의 평균 거래 금액이 8억 정도로 지금 찍혔습니다. 최고로 찍었을 때가 2월달이었는데 14억을 찍었었죠. 이제 거의 반토막 수준으로 가고 있는 건데 이거 굉장히 중요한 지표예요. 그러니까 뭐 KB 시세나 부동산원 지표나 뭐 직방이나 뭐 이런 곳에서 나오는 어떤 지표보다 서울 아파트 평균 거래 금액이 이후에 아파트 가격이 어떤 궤적으로 갈 것인가에 대한 명확한 지표를 아주 선이 굵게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14억에서 8억 정도, 한 6억 정도 지금 빠지는 수준으로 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결국에 가서는 이제 강남의 대폭적인 파이가 깨지는 부분, 그리고 비강남권에서 강남 쪽으로 편입하려 했던 마포구와 용산구와 마포구와 성동구와 그리고 용산구 등등 해서 여러 가지 정말 집값의 이 상승, 이 궤적을 끌어올리려 했던 그 동네들, 그리고 영등포, 양천구 등등 해서 이런 곳들, 경기도 분당, 뭐 과천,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계속적인 어떤 하방 압력을 받을 가능성이 아주 높은 지표라는 얘기죠. 지금 중국은 지금 난리 나지 않았습니까? 부동산 침체 주범이었던 헝다그룹이 결국 사망 선고 받았습니다. 이제 상장지 취소 공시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 헝다가 살아날 수 있는 구멍은 거의 없다. 채권 청구 금액이 뭐 천문학적이니까 주주들은 한 푼도 못 받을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이제 거의 중국의 부동산 이 공영 대기업은 거의 쓰러지다시피 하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고요. 이런 어떤 이 헝다의 상장지 취소 결정은 결국에 가서는 한국의 부동산 시장의 선제 지표는 중국 시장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의 비슷합니다, 시스템이. 그러니까 중국도 건설사의 부진과 내수 부진, 특별히 분양이 뭐 아무리 아파트를 찍어내도 팔리지를 않았으니까 엄청난 침체가 지금 5년 가까이 지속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지금 집값 자체가 신축 분양가는 뭐 계속 오르는데 사줄 사람 없고 그냥 유령 도시가 돼버리는 거예요. 텅텅 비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구축으로 사람들이 많이 쏠릴 수밖에 없는 게 구축이 계속해서 가격이 낮아지니까 한국도 지금 똑같은 궤적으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종합건설사 우리나라 폐업 현황만 봐도 계속해서 지금 증가 추세에 있고요. 이렇게 되면 결국 PF 유동성은 리스크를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1% 자기 자본으로 99% 빚을 끌어다가 PF 통해서 사업을 일으켰으니까 무조건 한국에서 아파트 사업하면 다 먹는다 라는 이제 그런 기조는 완전히 사라져 버렸기 때문에 건설사들이 폐업할 수밖에 없죠. 장사가 안 되는데.
매매 시장도 이제 매수문이 뭐 뚝 끊어질 만큼 계속해서 고가로 구축은 치고 올라갔었고, 동시에 분양가는 뭐 원가 상승분 이유로 인해서 엄청난 분양가, 주변 시세보다 더 높게 나오는 분양가로 계속해서 분양을 했으니까요. 당연히 매수 심리는 엄청나게 얼어붙을 수밖에 없겠다. 아니, 집값이 계속해서 올라갔었는데 누가 이거 살려고 합니까? 고점에 집값 잡았다가 큰일 나지. 자, 이런 어떤 매수 심리가 뚝 끊어지면서 경기권은 거의 박살나고 있죠. 수원, 성남, 그리고 의왕, 광명. 한 달 상간에 6.27 대책 이후에 나왔던 거래들, 광교 9억 떨어졌고요. 성남 수정구 7억 9천, 이매동 7억 2천, 의왕 6억 1천만 원, 광명 5억 7천. 이게 굉장히 상징적 지표다. 이게 case by case로 보면 오른 것도 있고 내린 것도 있겠지만 결국에 가서는 경기도 아파트 값이 이런 파이로 확대되는 어떤 이 하향세를 계속적으로 보여준다면 앞으로 경기권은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분당구 많이 올랐다고 했죠. 이매 동부코오롱 7억 2천 떨어졌습니다. 20억에서 13억. 아직도 갈 길 멀죠. 여기 13억 깨져야 됩니다. 10억 이하로 내려가야지. 더샵 여기도 5억 5천, 19억에서 14억으로 떨어졌고요. 과천 리버필드 2억에서 래미안슈르 2억 가까이 떨어지네요. 여기도 지금 뭐 10% 이상 떨어지지 않고 그냥 딱 버티고 있는데, 과천이 워낙에 공급이 없기 때문에 수요는 좀 잔존하고 있는데 이런 어떤 영향 때문에 아마도 과천도 상당 부분 앞으로 하방 압력이 클 것이다. 왜? 그만큼 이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화성시 동탄역 시범 여기도 17억에서 12억, 4억 8천. 동탄도 빨리 10억이 깨져야죠. 그죠? 동탄 한 4억에서 5억이면 충분합니다. 여기 3, 4억. 제 생각에는 3, 4억. 제 생각입니다. 이건 객관적인 어떤 이 가치 평가에 근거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한 3, 4억 정도 되면 되지 않을까. 동탄역. 무슨 12억이야 동탄이. 말도 안 되지. 김포도 역시 마찬가지로 9억에서 6. 김포도 3, 4억이면 됩니다. 김포도. <laughs> 이러면 얼마나 좋아. 근데 9억에서 7억이야 다 그냥. 중흥 S클래스도 7억에서 4억까지 떨어졌네 그래도. 예? 김포도 확실한 하방 압력 보이고, 광명시 어마무시하게 올랐었죠. 19억까지 갔었어. 아무리 02라는 지역번호를 쓴다 하는 그런 경기도 하더라도 19억에서 13억 그래도 떨어졌네. 여기는 반토막 났네요. 주공 12단지 철산동 10억에서 5억, 4억 2천 정도. 그러니까 광명과 김포와 화성 이렇게 좀 단기적으로 상승했던 지역들이 이 집값의 조정기를 보이고 있다는 건 굉장히 어떤 좋은 시그널이다. 하남도 역시 마찬가지죠. 하남도 17억에서 12억. 미사강변 푸르지오 17억에서 17억까지 갔 거의 20억까지 갔어요. 30평대가. 하남도 4억대? 5억대? 5억대는 4억대 정도 딱 적당할 것 같은데, 그죠? 계속 갈 길이 멀다. 그러니까 12억에서 10억 깨져야 되고 10억에서 5억 깨져야죠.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집값이 좀 정상 궤도로 간다면 지금 매수 문의가 뚝 끊어졌다고 했는데 뭐 오토매틱하게 그냥 뭐 자동적으로 매수세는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집값이 정상적으로 떨어진다. 자, 이런 어떤 여러 가지 기조들이 섞여 있는 가운데 환율 부분도 지금 무시 못하는 상황이고, 환율이 지금 많이 올라가는 듯 하지만 이제 관세 협상 테이블에 원화 절상을 요구할 겁니다. 결국에 가서는 달러 가치는 내리고 원화 가치는 올려라. 달러 가치 내리는 이유는 미국의 수출 가격 낮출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원화 가치를 절상해버리면 우리는 불리해져. 수출 기조가 그만큼 쪼그라들 수밖에 없습니다. 약달러로 가게 되면 수출액이 0.25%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굉장히 불리한 어떤 이 국면이 전개될 가능성도 있고, 뭐 환율 10% 하락 시, 그러니까 원화 가치 하락 시입니다. 생산 비용은 평균 3.0% 감소할 정도로 제조업 부분이 타격이 굉장히 클 가능성이 높아요. 이렇기 때문에 최근 주택시장의 움직임도 똑같이 갈 수밖에 없겠다. 그러니까 환율이 약화된다는 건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원화 가치가 올라가게 되는 그런 국면이 오게 되면 주택 매매가도 역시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이게 이제 달러 가치가 올라가 버리면 상승할 수밖에 없죠. 근데 지금 이후에 관세 협상과 더불어서 달러 가치가 낮아지고 원화 가치가 내려가게 되면 반대 현상이 일어나게 돼요. 지금까지 달러가 굉장히 상승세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서울 지역이 16% 정도 집값이 올랐고 비수도권은 1.7% 정도 떨어지는 그런 어떤 양상으로 가고 있었죠. 이게 10% 이상 계속적으로 집값이 오른다는 것 자체가 지금 한국은행 분석도 출산율이 뭐 급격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주거 비용이 엄청나게 상승하는데 누가 결혼하고 누가 애를 낳아. 그 자체가 재앙이지. 안 그렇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주거비 추이를 보고 결혼 여부와 출산 여부를 결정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한국은행의 분석처럼 2015년 수준으로 집값이 좀 떨어져야 그래도 출산율이 좀 증가할 수 있겠다라는 이 용역 연구 결과가 있었죠. 결국에 이런 어떤 이유 때문에 서울 집값이 계속해서 상승했기 때문에 무주택 가구가 지금 1000만 육박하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서울 절반 인구가 내 집이 없는 그런 어떤 상황. 그러니까 집값은 계속적으로 그냥 몰아붙이듯이 쏘아붙이듯이 그냥 저세상 집값처럼 막 올라버렸고, 뭐 거의 현실적으로 손에 닿을 수 없는 거리에 위치한 집값 잡으려 하니까 무주택자로서는 뭐 답이 없는 거죠. 지금 900만 넘어서서 2년 만에 950만 가구를 무주택자 인구가 늘어나게 됐습니다. 이게 인구 어떤 시스템상의 어떤 요인도 있어요. 청년층, 고령층, 또 1인 가구가 유독 늘어나고 있다. 그러니까 인구의 어떤 이 생태계 자체가 완전히 변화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사주냐고 이거를.
천정부지로 집값 올리면. 뭐 일부 현금 부자들 살 수 있겠지만 대부분 이제 그 많은 구축에 엄청난 고점에 물린 집값을 잡아줄 사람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강남 은퇴자들이 5채 중에 한 채를 좀 팔기 시작했다는 얘기예요. 환금성이 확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리스크가 바로 생길 수 있으니까 20년 초과 보유주택 매도 비율이 9.9%로 늘어나고 있죠. 강남 내에서도 뭐 압구정동, 대치동 장기 보유 매도자가 특히 많았다. 장기 보유 특별공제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또 이제 비과세 80% 공제 혜택 있지 않습니까? 이거 빨리 받아가지고 빨리 현금화해서 이후에 은퇴 이후의 삶을 좀 준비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현명한 생각입니다. 이거 굉장히 지금 수준에서 움직이면 뭐 그래도 막차를 탈 가능성이 높겠고, 그래서 급매시장에서 뭐 10억 떨어지고 뭐 15억 떨어지는 그런 어떤 가격을 던지는 어떤 거래들도 나오고 있고요. 얼죽신이 이제 이미 옛말 됐죠. 새 아파트 뭐 분양가 이하 급매도 뭐 잇따르고 있고, 매수 문의가 끊기고 집값이 뭐 계속해서 상승했다라는 어떤 궤적들이 이제 축소 국면에 지금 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앞으로 8, 9월 되면서 집값 추이는 굉장히 엄청난 가격 조정의 분수령을 겪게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치솟는 분양가, 떨어지는 인기 뚝뚝 떨어지잖아. 누가 사? 떨어지는 칼날 잡을 사람 없습니다. 왜? 잘못하면 자기 손 잘리는데 누가 그런 짓을, 무모한 짓을 하겠습니까? 결국에 가서는 지금 한국의 인구 생태계를 보더라도 그 기저에서 움직이는 흐름 그대로 매수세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 매수세는 앞으로 뭐 100억 하는 아파트 누가 쳐다보기는 하겠습니까? 10억 하는 아파트도 버거운데 5억 하면 좀 쳐다나 볼까? 3, 4억 정도 해야지 그래도 차곡차곡 자기가 직장 생활하면서 어느 정도 주거 안정성을 위해서 좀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가 되는 거죠. 서울도 충분히 도쿄처럼 서울 강남 노른자 땅 말고 그 위에는 3, 4억, 4, 5억대 정도 되면 충분히 누구나 하급지, 중급지, 상급지 대출 받아서 어느 정도 자기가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가 그 시기가 분명히 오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무주택자 천만 시대라는 건 그만큼 이제 공급 쪽에서 빨리빨리 움직이지 않으면 그 아파트 가치는 완전히 정말 걸레가 될 수 있는, 완전히 폭삭 그냥 내려앉을 수 있는 엄청난 자산 가치의 분수령이 분명히 찾아올 거라는 선제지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잘 지켜보시면서 기회를 잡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지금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무엇보다도 인내입니다. 잘 지켜보시고요. 일단은 뭐 부동산이 혼조세고 다시 오를 거다, 뭐 반등한다, 뭐 서울 뭐 집값은 거의 뭐 불변이다 뭐 이런 식으로 겁주고 있는데 전혀 사실 아닙니다. 이제 완전히 그냥 공식적 지표만 봐도 8, 9월 아파트는 그냥 아작날 가능성도 높고요. 정상화로 갈 가능성도 아주 높아요. 그래서 이 부분들 포인트 잘 짚으면서 기다리신다면 좋은 기회 맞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